안녕하세요. 씨엠 팜걸이에요. <laughs> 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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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보이지 않아도 부끄럽네요. 부끄러워요. 엄청 부끄러워요. 많이 부끄러워요. <laughs> 마이크는 잘 들리시나요? 여러분께는 보이지 않겠지만 회의실에서 뭔가 보는 시선이 많은데요. 긴장이 가득한 마력석이 빛나는 밤에 라디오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사연입니다. 배드상님의 사연이네요. 안녕하세요. 지난해 오월 입대하여 어느덧 병장을 바라보고 있는 공군 병사입니다. 근무지가 도시 근처이고 집까지 시내버스로 이십 분 정도 되는 거리라서 항상 밤이 찾아오면 도시의 불빛을 보면서 남을 군생활을 생각하며 열심히 복무 중인데요. 그 불빛을 보고 있자면 참 마음이 싱숭생숭하네요. 도시에서 벗어나 있는 곳이라면 오히려 그 답답함이라던가 외로움이 덜할 텐데 말이죠. 하지만 그만큼 장점도 있습니다. 면회 오기가 정말 좋다는 점을 이용해 부모님이나 친구들이 면회를 자주 와줍니다. 그때를 이용해서 큐라레 도서관에 접속하곤 하죠. 처음 큐라레를 하게 된 계기가 아마 게이머즈 특전으로 주는 가우스를 보고 시작했었네요. 들어가 보면 지난번 면회에서 추가했던 친구분들은 이미 사라지고 없어진 상태. 당연한 거겠죠? 그러면 또 저는 새로운 친구에게 추가 요청을 하고 합니다. 그렇게 큐라레를 즐긴 지 몇 달째가 되었네요. 비록 무과금이긴 하나 육성카드도 하나 먹어보고 휴가 때면 부지런히 이벤트 포인트를 모아서 보상으로 주는 오성카드 풀결도 해보고 부대에 복귀해서는 그냥 지나쳐 보낼 수밖에 없는 시즌들을 보면서 남몰래 눈물도 훔쳐보고 그렇게 제 군생활이 하루하루 지나가고 있네요. 전역하는 내년 오월까지 아직 팔 개월은 더 남았습니다만 남은 군생활 동안 큐라레로 잘 버텨내리라 믿습니다. 아, 아직 제 고민을 말 안 했네요. <laughs> 저 내년 오월이 올까요? <laughs> 네, 아, 잠시만요. 눈물 좀 닦고. 네, 군대 생활 이야기는 많이 들어보았는데요. 매번 들을 때마다 가슴이 짠합니다. 네, 짭타이거와의 동거동락 에피소드부터 귀신을 보았다는 이야기까지. 대한민국 군대 인연 이야기는 정말 원피스 무용담 수준인데요. 아, 머나먼 타지에서 큐라레 마법도서관을 플레이해주시는 배드상님께 깊은 감사 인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년 오월. 네, 당연히 오지요. 지구가 멸망해도 옵니다. 큐라레 마법도서관 하시다 보면 느끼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사실 우리 큐라레 오픈한 지 이제 녹음일 기준 어디 보자. 잠시만요. 계산 좀 하나 둘.
네, 백구십삼 일째네요. 시간은 금방 가니 조금만 더 힘내시고요. 건강하게 군생활 보내시기 바랍니다. 군인 오빠님들 파이팅! <laughs> 네, 이어서 두 번째 사연이에요. 도야림님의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판걸림 도야림 인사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숨 못 쉬고 사는 제 고민은 다름이 아니라 입은 옷이나 가방, 머리 등에 대한 평가를 요구하는 주변 여자분들 때문입니다. 저는 단지 예쁘다고 말해달라 해서 말해주고 귀찮아도 있는 정성, 없는 정성 모아 고개를 끄덕여주는 성의까지 보였는데 돌아오는 건 떨떠름한 눈이네요. 같은 여자지만 이런 현상이 이해되지 않습니다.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따스한 눈을 피할 수 있을까요? 음, 네. 아무래도 여자들끼리 예쁜 옷이라던가 가방, 신발 등을 사면은 어떠냐는 이야기 많이 하죠. 네. 상황에 따라 조금 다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칭찬을 해달라 이야기를 하시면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특정 포인트가 예쁘다 하고 딱 짧고 굵게 한 번만 찝어주면 공감대가 많이 형성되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들면, 음, 가방에 리본이 거기 포인트가 돼서 되게 귀엽다 라던가, 어? 거기 레이스 있어서 여성스러워서 괜찮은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딱 찝어주시는 건 어떠세요? 아니면 친구님께서 사실은 표정에 나오진 않지만 속으로 기뻐하고 계시는 츤데레일 수도 있고요. <laughs> 네, 부족한 제 의견이지만 조금은 고민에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laughs> 저 라디오 잘하고 있나요? 왠지 긴장돼서 말이 평소보다 일 점 오 배 가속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재미있게 듣고 계시 바라면서 그래도 라디오니까 중간에 노래 한 곡 듣고 갈까요? 우리 여름 바캉스 시즌의 비지엠으로 삽입되었던 곡이죠. 작곡가는 남구민님, 보컬은 드라마 오에스티와 씨엠송 등에서 활약해주고 계신 류혜림님의 곡입니다. 오렌지 오션.
잊기 힘든 시간에도 나를 일으켜줬던 것, 항상 내게 있어준 지금 너희들. 매일 아침 혼자가 아니란 걸 알게 된 지금 이 순간 난 행복해. 무엇과 바꿀 수 없어.
힘든 나날들, 눈물로 지샌 날들, 그럴 때마다 나를 일으켜줬던, 나를 웃게 해줬던 정말 고마워. 또 정말 미안해. 기쁨의 축제 같은 날 오늘 너희에게 말해줄게. 약한 나지만 실수투성이지만 이젠 달라. 앞으로 달려볼 거야. 붉은 바다를 등지고서. 외로운 시간들도 언젠간 지나간단 걸 깨우쳐준 감사의 노래 부를게. 힘든 나날들, 눈물로 지샌 날들, 그럴 때마다 나를 일으켜줬던, 나를 웃게 해줬던 정말 고마워. 또 정말 미안해. 기쁨의 축제 같은 날 오늘 너희에게 말해줄게. 약한 나지만 실수투성이지만 이젠 달라. 앞으로 달려볼 거야. 붉은 바다를 등지고서.
한가로운 여름날 저녁 해변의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오렌지 오션이었어요. 게임 비지엠에서 보컬곡이 나오다니 하면서 일부러 탐색을 진행하지 않고 음악을 감상했었는데 사삼님들은 어떻게 감상하셨었나요? 공식 카페에서는 벌써 음원을 추출하신 능력자님들 덕에 무한 감상하셨다는 소문이 있는데 <laughs> 즐거운 추억이 되셨음 합니다. 뀨. 음? 어? 잠깐만. <laughs> 저도 모르게 팡걸 캐릭터한테 이거 차원 침식 당한 기분인 것 같은데요. <laughs> 얼른 여기서 빠져나가야겠어. 그럼 다음 코너로 넘어가 볼까요? 팜걸의 간단 에프에이큐. 많은 사연을 하나하나 읽어서 올려드리고 싶었는데요. 시간 관계상 한 줄 요약. 최대한 많이 읽어보려고 노력해보았습니다. 음, 여자타임과 같은 느낌으로 짧고 굵게 그리고 so cool하게 진행되는 팜걸의 에프에이큐 시작합니다. 첫 번째 에프에이큐입니다. 썬키스트 오렌지님이시네요. 본문이 긴 관계로 짧게 한 줄로 요약을. 정화 육성이 갖고 싶어요. 어떻게 하면 정화 육성이 나오죠? 과금을 해도 안 나와요. 나올 때까지 인쇄하면 나옵니다. <laughs> 근데 이후 소문으로 정화 육성 획득하셨다고 들었는데 고민 해결되셨네요. 축하드려요. 속전속결 두 번째 에프에이큐입니다. 모노다나님이 보내주셨네요. 팡걸님 타카노코 쓰리 사이즈 알려주시죠. 나이도 덤. 음, 비밀이에요. 그리고 여기요 경찰 아저씨 여기요 철컹철컹이네요. 세 번째 에프에이큐입니다. 루나홀릭님이 보내주신 사연이네요. 팡걸님 코스프레 언제 하시나요? 아, 네, 면목이 없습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집에 못 간 지 좀 오래돼서요. <laughs> 아, 멀지는 않았다는 소식만 전해드리겠습니다. 아, 두 번, 세 번 죄송합니다. 이구역호이님의 사연인데요. 큐라레 하기 전에는 코끼리라면 싫어하던 친구가 갑자기 여자든 남자든 B만 있으면 그만으로 바뀌었어요. 어떡하면 좋은가요? 바람직한 친구님이시네요. 앞으로 더 친해지시기 바라며 사랑을 응원해주세요. 남자든 여자든 사랑은 아름다운 겁니다. 화이팅! 샤베니아님께서 보내주신 고민이네요. 모든 직장인들의 공감 내용인데요. 월급을 자꾸 카드사에서 퍼가요.
카드를 잘라버리세요 라고 말하고 싶지만, 네, 저도 카드의 노예인지라 아, 카드 사용량을 줄이기 위해 한도를 줄여서 점진적으로 사용량을 줄이시는 것을 권장해드립니다. 제가 지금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효과는 좋더라고요. 십만 원은 남겨주더라고요. <laughs> 음, 아, 슬퍼. 네, 아쉽지만 마지막으로 미울님의 사연입니다. 여자 꽃뱀이 핸드폰 밖으로 나오질 않아요. 치킨석을 먹어가며 애써 풀결까지 해줬는데 돈 없는 남자는 관심이 없는 걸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네요. 음, 꽃뱀은 실제로 만나면 위험하지 않나요? 여러 가지 의미로 위험합니다. 네. 화면에서만 볼 수 있는 것을 안도하며 훗날 가정을 꾸릴 참한 여성분을 만나길 기원해드려 봅니다. 큐라레 마법도서관, 마력석이 빛나는 밤에. 처음 진행해본 라디오인데 재밌게 들으셨나요? 큐라레 마법도서관에서의 색다른 추억이 되셨길 바라면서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끼들끼들 끼루끼루 끼라레르. 지금까지 씨엠 팜걸이었어요. 감사합니다.